세상이 모두 선생님이었습니다. 노숙자에게도 배움이 있었습니다. 어떻게든 길거리에서 하루하루 버텨야 하는 노숙의 방법부터 세상에 내던져진 저는 처절한 생존법을 배웠습니다. 그때마다 홀로 밤하늘의 별을 봤습니다. 그것은 더 무너지지 않게 스스로를 다독이는 위로이자 다짐이었습니다. 케이티비 인터뷰에세이 그대의 꼭 한마디, 소중한 시간 여러분과 함께할 방송인 이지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란 인사 많이 나누셨죠? 연초에 나눴던 그 덕담의 인사를 또 나누면서 또 한 번의 시작을 주는 것 같아서 기분이 참 좋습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 현상으로 전 세계가 몸살을 앓고 있는 가운데 우리의 명절도 예전 명절 같지 않지만은 그러다 보니 가까운 지인들의 안부도 궁금하고 또 만나지 못하는 가족들과의 사랑도 더욱 소중하게 느껴집니다. 역시 우리 마음속의 면역을 키우는 데는 사랑이 가장 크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대 꼭 한마디, 설 명절에 함께할 소중한 분들 함께 모셔보겠습니다. 만나보시죠.
케이티비 인터뷰에세이 그대의 꼭 한마디, 오늘의 반가운 손님입니다. 두 분 어서 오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시청자들에게 인사 좀 해주시겠어요?
네, 안녕하세요. 팝핀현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팝핀현준 씨와 한 이불을 덮고 사는 국악인 박애리입니다.
<laughs> 아주 처음부터 가족적인 분위기를 나타내 주시는군요.
<laughs> 네.
새해 인사를 한번 멋들어지게 한번 흥이 나는 판소리를 먼저 좀 부탁을 드리고 싶어요.
네. 그럴까요?
그냥 시작하자마자.
네, 알겠습니다.
네.
새해에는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고 가족 모두 건강하시고 바라는 일들 모두 이루시오.
예.
좋다. <laughs> 얼쑤. 네, 그대로 정말 이룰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네.
근데 두 분 결혼하신 지가 지금 몇 년 되셨죠? 몇 년 차신가요?
어,
십일 년 차입니다.
십일 년 차.
네, 햇수로는 십일 년 차고요.
네.
십 년이면 강산이 변한다고 할 정도로 긴 세월이라고 예전에는 느꼈었는데요.
네, 네. 네.
현준 씨와 함께, 그러니까 현준 씨 아내로 또 함께 서로 부부로 살아온 지 십 년이 지났는데도 정말 어제인 것처럼, 그리고 현준 씨가 저한테 평생 재밌게 해주겠다고 프로포즈를 했었는데 아주 잘 실천하면서 살고 있는 아주 좋은 남편인 것 같아요.
음. 네, 네. 네. 네, 네.
매일매일.
실제로 제가 저 예능 프로그램을 통해서 보면은 정말 그 댁에 살아가는 모습이 시어머님과 함께 알콩달콩 사시는 모습 보면서 따뜻함이 느껴지는데, 거기서 애리 씨는 따님 같고 어떤 때는 현준 씨가 사위 같은
네. 네.
맞아요. 예, 예.
느낌 들 때가 있어요.
실제로 그래요.
실제로 그런가요? <laughs>
<laughs>
그 스트리트 댄스하고 팝핀하고 어떻게 다른 건지 그거 좀 먼저 살짝 소개해 주시겠어요?
스트리트 댄스죠.
스트리트 댄스.
팝핀이 스트리트 댄스 안에 들어가 있는 춤 장르의 이름이고요.
네. 장르 이름.
예, 이제 흔히들 알고 계시는 로보트 춤, 예, 그리고 웨이브 춤, 그리고 마이클 잭슨이 뒤로 하는 그 문워크 스텝 같은 거 있잖아요.
네네. 네. 네네.
근육을 통제해서 이렇게 튀겨주는, 근육을 튀겨주는 이런 춤들을 팝핑이라고 합니다.
음. 네네. 팝핀 현준 씨가 펴내신 One and Only란 책인데, 이 책에 춤에 대한 열정과 패기가 꽉꽉 차 있는데 한 대목을 좀 읽어볼게요.
네네.
나는 춤추는 게 너무 좋았다. 누군가와 사랑에 빠졌을 때 특별한 이유를 꼬집어 말할 수 없듯이 그렇게 춤에 빠져들었다. 친구들과 노는 것보다 또 밥 먹는 것보다도 또 조금 과장한다면 숨 쉬는 것보다도 춤추는 게 좋았다라고 하셨어요.
네네. 제가 춤을 출 때만 해도 그땐 또 저도 어렸고, 근데 지금도 그렇지만 저는 어떤 뭐 돈을 벌 거야, 난 춤으로 누굴 이길 거야 이러려고 춤을 추는 게 아니라 그냥 춤을 잘 추고 싶어요.
남들보다 이른 나이에 학업을 끝냈고 남들보다 일찍 세상 공부를 시작했다.
온 가족이 뿔뿔이 흩어져 산 지 이 년, 아버지 사업이 부도가 난 뒤 나는 거리로 나와 모진 세상을 살아내야 했다라고 했는데, 뿔뿔이 헤어졌는데 그때가 아주 어린 나이였잖아요. 몇 살이었죠?
열일곱 살이요.
그런데 그렇게 거리를 떠돌던 시절에도 춤을 놓지 않았고 오히려 바닥에서 춤을 우뚝 일어섰다고 했어요.
그게 막 사람들이 제 이름도 안 불러주고 그러니까 거지야 막 이랬어요.
그게 네. 아.
왜냐면, 왜냐면 노숙했으니까 이제 행, 행, 행색이 안 좋잖아요.
네네. 네.
그리고 밥을 못 먹어서 영양실조에 걸려가지고 손톱 발톱이랑 머리가 되게 많이 빠졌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좀 병든 이상한 아이가 있는 거잖아요. 어린 아이가. 그러니까 초라한 사람이니까 놀리는 것도 당연하지만 그런 사람이 일어나서 쇼인들 보고 제가 이렇게 춤을 추면, 그러니까 저도 이제 심심하기도 하고 음악이 들리니까 할 수, 할 줄 아는 게 춤이니까 그냥 춤을 추면 많은 분들이 그걸 구경을 하고 그리고 오히려 물어보더라고요.
네. 어. 네네.
아니 이런 재주가 있는데 어떻게 이렇게 됐냐. 그리고 이름이 뭐니? 그리고 이제 또래 친구들도 항상 저를 놀리던 친구들도 제가 어느 날 춤을 추니까 제 이름을 불러주고 다른 친구한테 소개할 때 내 친구인데 라고 저를 소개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제가 춤은 단지 나한테 재능이 아니라 나를 사, 살게 해주는 진짜 나의 영웅 같은 존재구나.
네. 네네. 음. 그런 영화 같은 시절을 보내면서 또 극적인 만남도 있었다고요.
나 이준호 선생님의 만남이요.
네네.
준호 형은 저의 이런 모습에 대해서 물어보지도 않으시고 오히려 춤에 대해서만 물어보셨어요. 춤을 어떤 걸 출 수 있어? 너 이러이러 이런 기술을 다 할 수 있어? 해서 예, 할 수 있는데 했더니 아 그래? 그럼 내려가서 연습해라. 그러고 나서 이제 제가 아, 감사합니다 개인 인사하니까 그때서 이제 근데 집이 없니? 아니 왜 행색이 그래? 그래가지고 사실 제가 집이 없이 한 이 년 정도 길에 살았다. 그랬더니 이제 준호 형이 그걸 왜 지금 얘기하냐고. 어? 어떻게 사람이 길에 사냐고. 연습실에다가 형이 집을 만들어 줄 테니까 앞으로 연습실에서 먹고 자고 해. 그리고 냉장고를 열어, 열며, 여, 여시면서 너 이 냉장고 안에 계란, 고기 이런 게 떨어지면 형한테 혼나는 거야. 이거 네, 네 냉장고니까 항상 떨어지기 전에 형한테 얘기해. 그럼 형이 꽉꽉 채워줄게. 대신에 춤만 열심히 춰. 춤만 열심히 추면 되는 거야, 현준아. 그래가지고 저는 진짜로 예, 지금도 그래요, 준호 형한테. 나는 형만 보고 춤췄다고.
지금 몇 년 되셨죠?
제가 아홉 살 때 소리 공부를 시작해서 올해로 삼십육 년째 소리길을 걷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네. 지난해 심청가 완창하셨죠? 근데 보통 이제 국악하시는 분들, 판소리 하시는 분들은 정말 내가 꿈의 무대가 그리고 내가 완성을 했다고 느끼는 데가 이제 완창 무대잖아요.
네. 네.
근데 춘향가도 완창 무대 가지셨었다면서요?
네. 이천십팔 년에는 춘향가를 여섯 시간에 걸쳐서 완창을 하고요.
오.
바로 지난해에는 심청가를 다섯 시간에 걸쳐서.
다섯 시간에 걸쳐서.
네.
근데 어떠세요? 이렇게 정말 사명감을 갖고 우리의 소리를 부르실 때 그때 그 본인만이 갖고 있는 철학이 있으실 것 같아요.
네. 네. 선생님들께서 소리는 평생 공부라고 늘 말씀하셨는데 내가 살아가면서 느끼는 그 많은 감정들, 이 내 삶의 경험치들이 소리에 얹어질수록 내 소리가 보다 더 깊어지고 더 좋아지겠구나 싶어서 지금도 제가 이만큼 제가 했으니까 이제 됐구나라는 생각을 전혀 하지 않고 아직 저는 그 소리길을 걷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네. 부모님이 나중에 흡족해 하셨죠?
네, 저희 아버지께서 제가 맨 처음 선생님께 맨 처음 불렀던 소리가 판소리 춘향가 중에 춘향이가 한양으로 떠난 이몽룡을 따라서 나도 갈까 보다 하는 소리가 있어요.
아, 그 대목 조금만 들려주실래요?
갈까 보다 갈까 보다 힘 따라서 갈까 보다 <laughs> 하는 소리인데
네. 야. 여기서 바로 이제 눈물이 나오는 장면이죠.
그렇죠. 예, 예.
근데 이 대목을 아버지께서 정말 좋아하셨어요.
네. 근데 그렇게 소리가 정말 곱고 많은 분들을 감동을 주는 그런 소리를 갖고 계신 박애리 씨한테 시련이 있었다면서 아예 그 청이 소리가 안 나온 적이 있었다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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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변성기가 늦게 찾아왔던가 봐요. 대학교 삼 학년 시절이었는데요. 대학교 이 학년 때까지만 해도 대회에서 아주 좋은 성적을 거두고 일 등을 하고 이랬었는데 어느 날 다른 때와 다름없이 연습을 했는데 목이 잠겼어요. 근데 그게 한 달이 지나도 육 개월이 지나도 일 년이 지나도 돌아오지를 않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돌아가셨지만 예전에 저희 학교에 출강하셔서 소리를 지도해 주셨던 박송희 명창께서 아가, 너 학교에 처음 입학했을 때 저런, 저런 좋은 목소리를 가진 좋은 재능을 가진 친구가 우리 학교에 들어왔구나.
네네. 네. 네네.
너무나 눈여겨보고 어, 참 잘한다 생각하셨는데 너 목소리가 많이 상했구나. 그런데 그럴 때도 있느니라. 근데 그럴 때는 막 연습을 하거나 이러는 것보다 잠깐 쉬어주는 것도 괜찮으니라 하시는 거예요. 그로부터 정말 대학교 사 학년 때 졸업 연주 마치고 한 달 동안 아무 말도 안 하고 몸을 쉬어주는 시간을 가졌어요.
어. 어, 네네.
그러고 나서 국립창극단 오디션을 한 달 동안 잘 쉬었다가 오디션을 보러 갔죠.
어.
그랬더니 정말로 거짓말처럼 아주 예전처럼 좋아지진 않았지만 정말 한결 나아진 목소리로 오디션을 보게 됐는데,
소리가 나죠. 네. 어. 근데 그렇게 또 성장통을 겪고 나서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국립창극단에 입단을 하셨는데 거기 가면 또 층층시야 선배분들부터 후배까지 또 많이 있잖아요.
네. 네. 저는 그래도 나는 목소리는 이제, 이제 막 좋아지고 있는 상황이었지만 그래도 소리는 누구보다도 열심히 했다고 자부를 했었거든요. 근데 막상 정말 그 국립창극단에 들어가고 보니 와, 정말 신세계인 거예요.
네.
다 잘하시는 선생님들이고 거기에 비하니까 그저 바닷가에 수도 없이 널려있는 모래알 중에 하나였던 것 같다.
네네.
내가 이렇게 보잘것없는 존재였구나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국립극장 연습실에서 계속 연습을 하고 있다 보니까 가끔 선생님들께서 피치 못할 사정으로 애리야 미안한데 나 대신 공연 좀 가줄 수 있니? 네 선생님. 그래서 제가 대타의 여왕이라는 별명이 있을 정도로 어, 가끔 출근을 못 하시는 선생님이 계시면 선생님 대신 선생님의 역할을 제가 대본을 읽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언젠가부터는 아니야, 언젠가 내가 할 수도 있는 역할이 될 수 있으니 그때부터는 선생님들 하시는 걸 계속 보고 있다가 그 노래들을 다 외는 거예요.
오. 오, 네네. 오, 네. 그리고 또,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게 된 게 이제 대장금의 오에스티 때문이었잖아요.
네. 오나라 오나라 아주 오나 가다라 가다라 아주 가나 나나니 다려도 못 노나니 한일이 아니니 아니 노네.
와, 그 떠오르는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아요.
<laughs>
그 뭐 드라마 인기가 대단했으니까.
네.
예술가 부부들은 뭐가 달라도 다르더라고요. 그렇게 보니까 두 분 결혼식도 대단히 화제가 됐었어서. 네, 네.
네, 맞습니다. 저희는 결혼식의 청첩장 대신에 포스터를 찍었거든요.
포스터.
네, 공연 포스터를.
네, 네.
그래서 그와 그녀의 이야기라는 테마로 공연을 만들었는데 그냥 저희는 결혼식을 재밌게 우리 예술, 예술가니까 예술가답게 꾸며보자라고 만든 결혼식이었는데 결혼식을 보시고 나서 그 공연을 섭외를 굉장히 많이 해주셨어요.
네.
<laughs> 섭외 문의.
<laughs> 그래서 예, 섭외 문의가 그래서 결혼을 축하한다라는 말과 동시에 언제 시간 되니?
네. 네.
이거 이거 그대로 올려서 바로 진행해보자.
네. 네.
그래가지고 팔도를 돌면서 저희가 그 공연을 결혼을 되게 많이 했어요. 그해 <laughs>
결혼 후에 두 분이 또 콜라보 무대를 많이 같이 공연을 하셨어요.
네.
그렇게 하다 보면 기획 단계부터 아 이건 아니야, 이건 빼자, 아 이건 더 넣자, 뭐 이런 식으로 의견이 갈등이 생길 수도 있고, 그럴 때 누가 더 고집을 부리는지.
<laughs> 그러니까 그 다른 점들을 인정하고 내가 더 이렇게 돋보이려고 하는 것보다 이 상대방을 더 이렇게 참 돋보이게끔 하려고 하다 보니까 오히려 부딪히는 것보다 재미난 생각들이 더해져서 또 다른 무언가가 생겨나더라고요.
음. 아, 네네. 네네. 내가 결혼 후에 이런 것들이 달라진 것 같아 라고 느끼는 것들도 있을 것 같아요.
예전에 한 무대에서 팝핀현준 씨가 당신이 이 한복이 아닌 그 캐주얼한 옷을 입고 모자를 스냅백을 뒤로 이렇게 뒤집어 쓰고 운동화를 신고 이렇게 춤을 추면서 랩을 해보면 어떨까라고 제안을 했는데요. 에이, 나는 그러면 안 돼 라고 <laughs> 제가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왜 그러면 안 돼? 했더니 아니, 나는 국악인이잖아. 그랬더니 국악인이 뭐 어때서 무대에서 예술을 하는데 이거는 되고 이건 안 되는 게 어딨어. 남한테 해가 되는 일도 아닌 건데 또 다른 당신의 매력을 사람들에게 보여줘 보라고. 아마 젊은이들이 굉장히 좋아할 거라고, 젊은 세대들이.
네네.
그래서 남편 말을 듣고 나니까 아, 내가 용기가 없는 거였구나. 그래서 그렇게 무대를 섰는데요. 정말
그 무대로 우승했어요.
오!
<laughs> 그리고 그 뒤에 박애리 씨의 그 프리스타일 랩이 굉장히 많은 인기로 많은 사람들한테 회자가 됐었죠.
네. 네. 새해를 맞고 보니까 올해는 내가 또 이런 계획을 좀 세워서 멋지게 좀 도약을 해보고 싶다 하는 생각도 있으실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저는 새해뿐만 아니라 늘 저의 목표는 이제 그 친구들, 어린 친구들이 춤을 추는 친구들이 어떻게 춤을 춰서 인생을 풀어나가야 되나 고민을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그 역할 모델이 될 수 있고 또 등대 같은 선배로 아, 절로 가면 길이 있구나, 저렇게도 할 수 있구나 도전하는 저의 모습을 보고 용기도 얻고 또 inspiration, 그 영감도 받아서 친구들에게 그런 선배가 되고 싶은 게 제 목표예요.
살아오면서 힘들 때 어떤 역경이라고 느꼈을 때 그래도 나를 고추 세워줬던, 일으켜 세웠던 인생의 한마디.
올해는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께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괜찮아. 잘 될 거야.
잘 될 거야.
네.
네.
괜찮아, 잘 될 거야.
<laughs> 네, 할 수 있을 거야.
네. 이천이십이 년 또 한 번의 새해가 밝았어요. 지금 모두가 힘들어하거든요.
네.
이 힘들어하시는 국민들에게 힘을 내세요 하는 덕담에 판소리 한 장 좀 짧게 해주시겠어요?
복 내려온다. 복이 내려온다. 여러분들 가정에 건강복, 행운복, 온갖 복이 내려온다. 얼씨구!
지구!
네, 정말 우리 국민에게는 정말 신명 흥이 있다는 게 우리 박애리 씨의 또 소리를 들으면서 다시 한번 느꼈는데, 이 에너지를 정말 여러분들에게 다 안겨드리면서 올해 힘든 일 자신이 한번 헤쳐나가겠다는 그런 용기를 가지시면 좋겠다는 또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두 분 아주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저에게 좋은 에너지 많이 주셨어요. 대단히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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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함께 하시면서 신선한 에너지 듬뿍 받으셨습니까? 이 기운 연말까지 쭉 이어가실 수 있도록 저희가 응원을 해드리겠습니다. 인터뷰에세이 그대의 꼭 한마디, 다음 시간에 또 신선한 에너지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